반갑습니다 여러분, 엠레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라이어스 바. 도파민에 중독된 내 남자의 생전 마지막 모습을 알아보도록 하자.
그건 구라가 맞아 임마. 아! 이야! 안돼 안돼 안돼. Warning: read before playing. 라이어스 바 contains intense graphic description of violence and death, themes of suicide and other 오케이. 아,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일단 들어가서 해봐야겠다. 나 이게 궁금했어.
어, 나 화공으로 좀 어떻게 보이나 좀 봐야겠다.
이게 존나 궁금했어, 진짜. 아니, 유튜브로 볼 때마다 맨날 토끼 하는 새끼들은 시작할 때 아래 쳐박고 있더라고, 맨날.
네.
<laughs> 대가리를, 얼굴을 계속 아래로 쳐박고 있어. 아, 근데 여우도 싸발적인데? 속옷을 입고 있네? 살짝 속옷은 역시 검은색이 짱인 것 같아.
아이, 씨발, 회색이지.
회색? 뭐, 캘빈 클라인?
회색은,
<laughs> 미친놈이야?
<laughs>
<laughs>
흠.
나 마이크 켜져 있어?
아니야, 아니야. 로딩 중에만 그런 거야.
엄, 난 봤어요.
괜찮아.
아,
봤어요?
지리네.
어, 잠만, 잠만. 같이 보자.
<laughs> 뭐야, 내 차례야?
그럼.
음.
음, 데빌 카드인가 봐.
뭐야? 아, 시간.
아니,
<laughs>
너 진짜 냈어?
그럼.
저 말이 맞다면 저건 개구라야.
<laughs>
근데 조커랑 섞어서 냈을 수도 있잖아.
내가 내장이야.
내장이. 어,
야, 예. Holy shit!
임마.
나 진짜
임마.
Holy shit!
내장이었는데?
Holy shit!
엄.
하하하.
아니, 나 진짜 내장이었는데?
진짜 개구라냈다는 거잖아, 그럼.
잘 가라.
나 진짜 내장이었는데.
빠.
아,
어,
하하하하.
아이, 저런 성기훈.
나도 진짜 냈는데.
<laughs> 뭘 봐요?
음.
라이어.
허허.
어?
<laughs> 씨.
어?
아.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나 안 죽어, 근데.
예.
가슴 보고 있으면 안 죽어.
에이, 한 턴에도 가더라.
내가
어!
엄!
씨발!
굿바이.
<laughs>
하하.
사람을 함부로 의심한 죄 달게 받아라.
엄.
안 돼.
장파괴로 만들어버려야 돼.
어허.
음.
오케이. 잘 섞였어. 이번 판 나 마지막 말이야.
시야가 높아졌구만.
음.
킹스테이블.
Yes.
오케이. 이제부터 진지 빡겜 들어갑니다.
아, 나야?
자기 전 턴 사람.
어.
어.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에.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잘 가라.
안녕.
아, 킹스테이블.
음.
음. 야, 이거 하고 던지는 게 이건가?
아이, 통보 안 한다, 야.
전턴에 일찍 죽으셔서 이렇게 안 할 것 같아.
아이, 뭘 고민을 해. 어, 다 알고 있어.
전턴에.
과연 그럴까?
전턴에 일찍 죽으셔서 이렇게 안 할 거야. 어. 오.
너 아니지?
야.
오,
<laughs> 이거거든.
야.
오,
뭐야?
아니거든.
킬러야? <laughs>
아, 잘 가시고.
아이씨.
아, 저 말했습니다. 예, 선언했습니다. 제대로 한다고.
어허, 무서운데? 음.
아, 나부터인가?
음, Yes.
음,
이제 슬슬 조금 대담해지실 타이밍이긴 한데. 넘어가죠? 넘어가죠?
넘어가 주지.
쫄리면 거시던지.
이 타이밍 한번 할 때 됐어.
안 돼! 낙태가 재밌는데! 안
응?
네, 예.
돼! 네, 안 돼!
오, 잘 걸어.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까비.
안 할,
<laughs> 어디?
음, 음.
두 번 연속으로 승부 거실 것 같진 않은데?
<laughs>
<laughs> 거래 깜냥이 안 되는 분이야. 어.
좆됐다.
둘? 애매.
<laughs>
아, 끝났습니다, 저는. <laughs> 전 끝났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참아? 난 안 참아. 개빡쳐서라도 안 참아. 나한테 걸든가, 나한테 걸든가 선택해.
저번?
어, 그래.
같은 전략이었나?
어, 맞아.
어, 맞아.
아이, 씨발.
난 그럴 깜냥이 돼.
어?
형은 두 번 연속 뻥카를 쳐.
이야.
어, 저번이었다고? 에?
잘 가라. 넌 죽은 것 같다.
토끼가 무빙치기 제일
어.
어, 어, 여씨, 호호, 이 양반 봐라.
좋아. 어.
<laughs>
못 뽑은 거야?
이건 과연 진짜일까요?
이거,
가짜일까요?
응?
나 5장 있었어.
<laughs>
진짜로 5장 있었어. 저 한 장 데빌이었어.
진짜로 걸어라.
진짜로, 아, 근데 저게 조커에다가 킹 두 장이면 진짜긴 한데.
진짜로 걸어라. 진짜로 걸어라.
아,
아니, 뭐 내가 승부할 필요는 없긴 해, 얘들아.
저 마지막 보르다.
어, 내가 승부할 필요는 없어.
아, 말했잖아.
아하, 이거 진짜.
아, 퇴근해라.
아니야, 나 마지막 발이라니까?
퇴근해.
봤지?
와, 진짜
어?
나 진짜 마지막 발이야.
마지막 발이야.
나 진짜 마지막 발이야. 우린 끝났다. 이제 가자. 돌아가자 이제.
그래, 같이 가자.
너? 야, 임마!
같이 가자, 동훈아.
가자는 게 아니잖아!
우리 같이 가자.
야, 이 미친놈아! 아니, 씨발! 날 보내버리다니.
나이스.
잘하는데?
네?
그때는
A few moments later.
아, 카오스도 재밌긴 하겠다.
오케이! 가자, 카드 선택.
보도.
난 부금을 틀었어.
어디?
어디 보자.
하나된 소망이 밝은 빛에 길을 연다.
너네 몇 장이야?
나.
먼저 밝히 꺼려하는 거 봐. 벌써 구라칠 생각하고 있어, 아까처럼.
아니, 니네끼리 죽어라, 그럼.
뭐야.
응.
엄. 아, 걸려버렸노.
아, 잘하노.
설마 죽겠어?
나이스.
스타더스트 드래곤 Direct Attack! Shooting Sonic!
아이레처 어택이야.
아, 까비. 새로운 부금 스타트.
저 사람 다 차단하고 혼자 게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스근하게 가볼까, 그럼?
311?
엥?
응.
아니거든. 따라따라따!
아, 데빌 낼걸.
데크지너스 Direct Attack!
음, 아, 에, 에, 에,
Close Summon! 아, 아쉽다.
<laughs> 계속 패트랩 쳐맞고 가시는 것 같은데요? 아, 왜 자꾸 유희왕이 마렵지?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음,
예? 내가 날라 했는데?
음, 음. 오,
이게 진짜라고?
야, 난 내 패 본 적도 없어.
이런 미친.
데크지너스 Direct Attack!
이게 진짜라고?
Close Summon!
내 패 뭔데? 나 내 패 볼래.
누가 가슴 보고 있으래?
뿜! 아, 아쉽네요.
음,
이것이 한계를 뛰어넘는 경지. 승부의 춘을 키우고 있다.
음,
갑자기 대장 내는 거 아니야? 아니네.
음. 뭔 줄 알고.
아니, 저 소새끼 저거 첫 턴킬 나가 그냥.
야!
아니, 너희 둘을 죽이기 위한 이것이 새로운 아!
야. <laughs>
안 돼!
아,
한 번에 죽다니.
아니, 씨.
더블 kill.
3 hours later.
이것 또한 구라야.
맞아. 애쉬 구라카드야.
예. 어? 뭐야?
야!
안 돼!
야!
나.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뻥. 오!
호! 호.
네 친구 한 번 더 하자.
그건 구라가 맞아, 임마.
이 새끼야.
아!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아이, 아이, 아이씨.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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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Nice. 응?
한 번 더 하자.
<laughs> 이건 그럴 수 없어. 야, 이거 말도 안 돼. 왜 이렇게 좋아, 씨.
으아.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좌우, 좌우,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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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좌, 우, 좌, 우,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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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아!
첫 장 진짜였어?
어떤가? 처음 냈던 거?
어, 어,
찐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어? 자, 우리들만의 게임을 시작해볼까?
어, 어.
흠.
또 그 배치네, 근데 또?
속사포로 간다. 네.
음.
저거 진짜 구라야. 아니, 저거 진짜 구라야.
아, 그래?
어, 저거 진짜 구라야. <laughs> 개새끼.
아,
아. 어? 저거 진짜 구라야.
어. 내가 사실 없어.
어?
카드가 없었어, 아예.
이 양반아.
더하기가 좀 그렇다, 야.
저런. 짱구애하.
아, 제발.
아, 미치겠네, 저거 들게 저거.
아, 진짜.
한 번 더 해볼까?
까봐.
<laughs> 웰컴!
어?
어서와요! 못 피하겠다, 저거.
예?
어.
아, 한 번만 더 할까?
오호, 이 녀석 보게. <laughs> 개새끼.
응?
요.
걸어보면,
이건 맞아!
아,
그렇지!
까비.
아,
잘 가라, 이 녀석. 넌 무조건이야.
맞긴 한데. 좀 힘든데?
무조건이야. 그렇지!
아,
아하.
아,
좀 많이 힘든데?
잡혔구만.
드디어 왔다, 킹기.
아,
휴.
또 게임을 시작해볼까?
그럴 수 있어?
<laughs> 또 게임을 시작해볼까?
다음 타이밍일까?
다음 타이밍? 내가 한 번 더 낼 수도 있다고 생각 안 해?
엄.
좆됐다.
저거 진짜 승부수다.
씨. 잘 가라.
아.
<laughs> 사는 거 아니야? 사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되나?
아, 저요 근데 좀 즐겨. 아,
어?
이건 구라야. 여기서 구라야.
새거 없어.
그럼!
새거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없어.
너라면 안전하게 하나 냅둘 줄 알았어.
에, 에, 에,
잘 가라. 아, 진짜
엄.
에.
즐기네. 오케이, 두 번 더 죽이자. 후.
음. 펜은 보편적으로 뜬 것 같은데. 까봐. <laughs>
고마워. <laughs>
이게?
이야.
에?
고마워.
어,
에, 에, 에.
야, 좀 가라. 아, 무서워.
이야.
아, 정말 이기기 힘들다. 아, 고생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네요.
네.